가지마!
완콩.
사랑하는 하준이. 왜 안 불러, 당신은? 축하합니다.
와, 박수.
잘했다. 와.
박수.
합니다. 사랑하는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 안 가는데?
아빠 안 가는데? 알았어.
I see you side, here, to die, why? No more the sea.
배고프대.
I see the sea. Quack in the sea. Ew. Is it looking at me? The animals see.
아기 불러주세요.
바람이에요. 짜잔. 짜잔. 짜잔.
10개.
오픈!
빠바바바.
우와!
신발이 작네.
일단 문 열어놓을게.
우와! 대박!
근데 물이 들어와.
물 들어와. 어? 그치? 아무도 없다, 야. 아무도 없어서 너무 좋다. 아무도 없어서 너무 좋아. 짜잔.
여기도 자는데?
여긴 어떤데?
아빠. 안녕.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하준아 생일 축하해.
선물 받으세요. 박수. 자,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이모가 도와줄까?
냉장기가 있네.
예.
엄마 아빠.
음.
Thank you. 우유빨 뭐니?
맞아, 비누방울이야.
한번 넣을까?
한번 열어볼까? 맞아. 그거 건전지 해야 돼, 오빠.
야, 사람이 뜯어도 안 떨어지는데 어른이.
아, 이거 드라이버 안 가져와서 못 듣겠네.
헉! 드라이버. 아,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백이산.
어?
얘가 여기 여기냐 우더나.
뭐야?
진짜? 우와, 우와.
뭐야 이거?
군이나.
공구놀이 박스네?
우와. 우와.
맞아. 이거는 할아버지 할머니 선물이야. 이거 내가 뜯어줄게, 할아버지가.
할머니, 아버지, thank you.
이게 뭘까? 뭐지?
뭐지 이거?
하준이 이거 뭔?
어? 아니야.
왜?
여기 없어.
나오는데?
어떻게 아무튼
이렇게?
나오는 걸?
이게 맞아? 이게
이게 맞을 것 같아 이게. 왜 그래?
왜까?
그럼 얘를 어떻게 버텨?
약간.
근데 상품은 맞네, 그치?
응.
그거니까. 이렇게 집 이렇게 쫄쫄 말아서 딱 넣을 수 있어.
실제 먹어. 근데 불멍하면 여기서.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지워보.
오뚜기 햇반 6개에 3,800원. 그리고 오뚜기 햇반 그 6개 100에 3,800원. 네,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3,800원. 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자, 얼마라고요?
3,800원. 음악 주세요. 뚱 그러지만 말고 전화 받아. 가지만 말고 내 맘대로.
벌칙으로 사왔어, 대박.
하준이 여기 안 찍어놔.
아니야, 로그야, 로그.
소금, 하나는 바베큐 소스, 하나는 쌈장, 하나는 쯔란.
쯔란! 쯔란 너무 좋아해, 나.
자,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다 같이 건배!
건배!
생일 축하해! 벌레가 어딨어?
잡았어, 잡았어.
이거 다 안 먹을 거죠?
어.
어?
이렇게
와. 아니.
See the stars, take a minute, feel the rhythm, drop it low. Push it, wait a second, feel the rhythm, think about it. See the stars, take a minute, feel the rhythm, drop it low. Keep it, wait a second, feel the rhythm, think about it. See the stars, take a minute.
얘 누구 닮았을까 이게?
아빠는.
여기다 이렇게 꽂아.
이모, 하나만 줘.
응. 어.
그냥 경찰과 학생이 아주 추격전이 벌어져 갖고.
I C U P I C 자, Z
아, 주미, 주먹, 주미, 주먹.
아.